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비, 눈, 그 밖의 기상상태 악화로 작업을 중지시킨 후 또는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한 후에 그 비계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. 일단 비계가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게 이제 비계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건물 외벽에 설치해가지고 아니면 뭐 안에서도 설치할 수 있어요. 움직여서 여기 작업하는 것이죠. 그럼 한번 문제를 볼까요? 자, 이게 법에 의거한 정답들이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길게 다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. 더 안전한 거죠. 그렇지만 직팔단에서만 알려주는 정답 처리되는 짧은 답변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기둥 침하 상태. 두 번째, 로프 부착 상태. 세 번째, 발판 재료 부착 상태. 네 번째, 손잡이 탈락 여부가 되는 것이죠. 실제 제 답변들이고요. 어, 이런 짧은 답변으로 이제 기사 열두 개를 땄어요. 제 책으로 공부한 합격자분들도 되게 많습니다.